자, 안녕하세요. 황궁궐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까요? 어, 요즘에 가장 화두, 화두인 그 볼 회전, 회전력과 볼이 살아 올라가는 rising fastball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던질까? 일반인들은 이제 프로 선수들은 이제 가끔 볼이 살아가게 던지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회전력이 굉장히 특출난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회전력이 좋을지, 그리고 그 회전력을 늘리려면 어떤 훈련을 해야 회전력이 늘어날 수 있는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회전이 좋으려면 뭐 기본기가 돼 있어야죠. 이제 뭐 캐치볼 폼도 좋아야 되고 다 좋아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그립을 잘 잡아야 돼요. 어떻게 잡냐? 직구 그립. 보통 이제 이렇게 넓게 잡는 사람이 있고 좁게 잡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넓게 잡을수록 일단 회전력은 적어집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이제 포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게 잡아요. 넓게 잡아서 회전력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이 회-, 그립을 좁게 잡으면 좁게 잡을수록 회전력이 늘어납니다. 엄지손가락은 여기 엄지손가락에 있는 이 마디 있잖아요. 뼈, 접히는 뼈가 여기에 이렇게 나오고, 여기 손가락 그립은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일단 기본은 준비가 된 거예요. 이제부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립까지 이제 잡는 방법이 익숙해지셨으면은 이제 직접 던져볼 건데요. 일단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제 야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차나 버스, 지하철에서 이런 데서 할 수 있는 회전력 늘리는 훈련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잘 봐봐요. 글러브, 글러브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일단 글러브가 있으면 뭐 이런 것도 이건 아주 기본적인 거죠. 이렇게 정확히 이거 할 때도 정확히 잡고 채주는 연습을 꼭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자, 공이 공 여기다 놓고 이 실밥을 두 개를 딱 잡아준 다음에 실밥으로 눌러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 반복 운동을 하다 보면 손에 어느 순간 긁히는, 긁히는 느낌이 오고. 두 번째, 두 번째 훈련은 집에서, 집에서나 침대에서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인데, 한번 보세요. 아까 알려준 그립을 그대로 잡고 때리기. 한번 보시.
회전이 잘 도는지 확인을 하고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그렇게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해주는 거예요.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가끔 얼굴 맞는 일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정확히 돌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 정말 긁히는 날이 옵니다. 그리고 이게 스윙 연습하듯이 이 연습을 계속 해주시다 보면은 캐치볼 할 때나 피칭 할 때 아마 공이 채지는 게 다른 느낌이 확실히 올 거예요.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정확히 직구 그립을 정확히 잡는 거, 정확히 때려주는 거, 올바른 스윙으로 던져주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냥 무작정 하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막, 막 이렇게 잡고 뭐 이렇게 잡고 던지고 막 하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정확한 폼을 가지고, 일단 기초가 제일 중요하니까 정확한 폼을 가지고 정확히 훈련을 하다 보면 아마 엄청나게 발전하는 회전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회전력이 좋아지면은 공이 떨어지는 것도 줄어들고, 보통 이제 일반인 성인 야구 하시거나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제 야구하는 사람들이 가장 피칭을 하다 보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내 공은 왜 이렇게 떨어지고 휙휙 떨어지고 힘이 없이 픽픽 이렇게 힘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회전력만 늘, 늘면은 어, 충분히 공이 떨어지지 않고 살아 올라가는, 네, 그래 그래 살아 올라가는 공까지는 아니지만 떨어지지 않는, 쭉 뻗어나가는 그런 공을 던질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꿀팁이지, 꿀팁이니까 여기 좋아요 안 해도 되니까 여기 있는 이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구독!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면 더 알차고 좋은 영상 많이 올릴 거니까 한번 구독 한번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